안녕하세요, 백입니다. 이 영상을 촬영한 날짜는 5월 6일이고요. 율마를 보내고 알로카시아를 살리려고 뿌리를 자르고 물꽂이를 시작한 날이기도 합니다. 내친 김에 율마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화분이 좀 큰 듯하게 보이지만 금방 그 화분에 어울리는 아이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화분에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토부터 넣겠습니다. 바닥에 큰 구멍이 있는 게 아니어서 마사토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뿌리 좀 튼튼해지라고 계란 껍질을 좀 섞어주고요. 흙을 골고루 섞어서 넣어줍니다. 요렇게 아까 조물조물 해놨으니까 바로 이렇게 뽑아서 흙을 좀 털어내고요. 사와서 한 달 정도 집에서 기른 아이라 나름 튼튼합니다. 넣고 잘 잡고 흙을 넣어줍니다. 다들 분갈이는 워낙 잘 하셔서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흙이 얼추 된 것 같죠? 마사토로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사토는 식물한테는 굳이 필요가 없는데 물 줄 때 사람 편하자고 올리는 거라. 자, 완성이 됐습니다. 간단하죠? 어떠신가요? <laughs> 예쁘죠? 저는 율마와 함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촬영하고 있는 오늘은 6월 29일이고요. 율마 분갈이를 한 지 한 달이 돼갑니다. 아래 밑둥 쪽이 덥수룩한 게 통풍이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가지라도 좀 쳐줘야 되나 하고 들여다보는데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아이인데요. 이렇게 하트 <laughs> 알로카시아. 우리 집 수경재배로 자주 소개를 해드렸던 그 알로카시아도 전에 키우던 율마 화분에서 새싹으로 이렇게 자라나서 그렇게 자란 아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이렇게 율마 율마 화분에 이렇게 아이들이 자라는 게 너무 신기하고, 제가 씨를 뿌린 것도 아니고 심은 것도 아닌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이렇게 같은 화분에 올라온다는 거는 율마와 알로카시아가 특별한 인연이 있는 게 아닌가, 저하고도요. <laughs> 저하고도 특별한 인연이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이런 신기한 상황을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요즘에 날씨가 더워지고 있어서 더울 때는 과습이나 통풍에 특히 주의를 해야겠더라고요. 잘 자라던 아이들도 통풍 때문에 하루아침에 보내기도 하고 이러니까, 통풍을 보통은 많이 신경을 안 쓰는데 통풍이 굉장히 여름철에는 특히 무서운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분갈이 하고 나면 이렇게 흙에 묻히거나 아니면은 마사토에 묻혀서 이렇게 습한데도 모르고 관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런 녀석들은 이렇게 흙 표면하고 이렇게 좀 떨어져서 그 사이로 통풍이 되도록 이렇게 관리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깝더라도 이렇게 잘라줘서 잘 키우는 게 좋지, 아깝다고 안 자르고 뒀다가 밑둥이 썩고 또 뿌리가 썩고 이러면은 많이 안타깝잖아요. 이렇게 하다가 저도 보낸 경우도 있고, 그래서 요즘에는 특히 여름에는 아래쪽 이렇게 통풍이 잘 되도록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분갈이하고 특히 이렇게 흙에 묻히기도 하고 마사토에 묻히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과습이 오기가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처리해주면은 애기 알로카시아도 자라는데 좀 용이할 것 같아요. 전에는 이렇게 하다가 알로카시아가 너무 크게 자랄 때까지 뒀다가 율마를 보내게 됐었는데요. 이번에는 알로카시아가 조금만 자라면 따로 독립을 시켜서 따로 심어줄 생각입니다. 이렇게 작은 하트가 이렇게 작은데도 하트 이파리를 올렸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사랑스럽고 예쁘고 그렇습니다. 바닥에 있는 묵은 잎들이나 좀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도 좀 이렇게 주워주고요. 깔끔하게 해서 통풍이 잘 되도록 키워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아깝다고 한두 개 남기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위쪽으로 오히려 더 잘 자라고 통풍도 잘 되고 건강하게 자리를 잡습니다. 얼추 된 것 같죠?
저도 과감히 자르라고 하면서도 자꾸자꾸 <laughs> 가지를 쥐었다 놨다 하면서 자꾸 망설이게 되죠. 여름만 아니라고 하면은 이렇게 자른 아이들을 물꽂이를 해가지고 증식을 좀 시키고 싶지만 여름철에는 저는 웬만하면은 자제하려고 합니다. 이 알로카시아 예쁘죠? 하나, 둘 이렇게 많이 잘랐습니다. 아깝죠? 저도 아깝습니다. 그렇지만 통풍을 잘 시켜줘야 돼서 이거보다 더 많이 무성하게 자랄 겁니다. 앞으로. 이제 깔끔해졌죠? 여러분, 오늘은 덥고 습한 여름철을 맞아서 통풍관리와 과습 방지를 위한 가지치기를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율마와 알로카시아에 대한 특별한 인연, 그리고 그 사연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부터는 가지치기를 한 지 3주 정도 지난 어제 찍은 영상인데요. 율마가 이렇게 자리를 잘 잡고 건강해지고 있고요. 초록초록해졌죠. 그리고 알로카시아는 이렇게 아주 성장을 했답니다. 그리고 동생도 어제는 잎이 2개였는데 오늘 보니까 벌써 3개가 됐더라고요. 기특하죠? 여러분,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율마와 알로카시아 건강하고 예쁘게 잘 자라도록 많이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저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